뭐냐면 뭐 n회 시행했을 때, n회 시행했을 때 알번 나올 확률 구하는 거야. 알았어? 근데 이때 확률을 구하는 건데 여기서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n, n회 시행했을 때 알번 나온다 엔씨알로 가는 거야. 근데 P인데 여기서 P가 나오는데 P는 한 번 했을 때, 한 번 던졌을 때 그 사건이 나올 확률을 쓰면 돼.
어,
어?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홀수의 눈이 다섯, 홀수의 눈이 나오는 거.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게 이 P야. 그 확률이 P야. 주사위 한 개를 던졌을 때 홀수의 나오는 확률이 얼마지? 주사위를 일 회 던졌을 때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알아요?
이분의
이분의 일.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어? 근데 여기서는 몇 번 했대?
다섯 번.
아닌데?
응? 아, 여섯 번.
여섯 번 던져서 몇 번 나와야 되는데?
다섯 번.
음. 그럼 그대로 집어넣어. N에다 뭘 써?
육,
육 쓰고. R에다 뭘 써?
오.
오 쓰고. 그럼 나올 게 이분의 일이지. 이게 다섯 번 나와야 된다고. 그럼 안 나오는 건 한 번이지. 근데 안 나올 확률은 일에서 요 이분의 일 빼면 돼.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면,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면 나오지 않을 확률은 일에서 이분의 일 뺀 거야. 그걸 여기다 이렇게 썼다고. 응? 뭐 일반적으로 설명하자면 엔씨알 나올 확률이 P라고 한다면 피알승 그리고 Q, 이때 Q는 일에서 뭐 뺀 거? 일에서 P를 뺀 거. 이것이 엔 마이너스 알승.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 계산하는 공식 같은 거지. 그래서 이거 계산하는 게 답이야. 그럼 삼십이분의 아니다. 팔십팔에 육십사분의 육? 근데 삼십이분의 삼. 이 번이겠네.